중년이 되면 몸의 이곳저곳에서 탈이 나기 마련이죠. 고혈압, 당뇨병, 심장병 등 생활습관병은 물론 암 발병도 걱정해야 합니다. 이런 질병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운동이 필수적입니다. 건강한 사람도 사십 세부터 매년 근육량이 일 퍼센트씩 감소하는데 근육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근감소증까지 생기면 정상적인 신체활동이나 에너지 대사 조절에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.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는 것은 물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면서 체내 염증 수치가 높아지고 이로 인해 치매 위험도 커질 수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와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는 성인의 경우 일주일에 중강도 이상의 신체활동을 백오십 분 이상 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. 중강도 이상의 신체활동이란 조깅, 자전거 타기, 헬스, 등산 등이 해당됩니다. 젊을 때 운동과 담을 쌓고 지낸 사람들, 운동을 하기에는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운동을 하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운동을 하지 않던 고령층도 운동을 하면 이 년 후에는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십 퍼센트까지 낮아진다고 합니다. 다른 연구 결과에서도 운동은 당뇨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인지 능력을 개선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자신의 몸 상태를 살피지 않고 무리하게 운동을 하다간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특히 무리한 근력 운동은 혈압을 크게 올리고 관절 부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가볍게 시작해 서서히 강도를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. 운동을 할 때는 식습관 개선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. 총 열량 섭취를 줄이면서 불포화 지방과 식이섬유를 적절하게 섭취하도록 합니다. 나를 위해, 가족을 위해 지금 당장 운동을 시작해보세요.